지금 여섯 시 오십팔 분인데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올라갈까? 내려갈까? 올라갈까? 내려갈까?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언제 또 여기 오겠어. 자, 지금부터는 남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는 좋은 게 그나마 완경사예요. 그래서 저 전망대까지만 올라오면 나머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정상에 있는 화장실까지 삼백오십 미터. 남산 돌담 성벽을 볼 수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무도 볼 수 있죠. 제가 남산의 홍보대사가 된 듯한 느낌? 뭐 좋죠 뭐. 제가 이태원에 산지가 십육 년이 됐으니까 매일 아침마다 이 남산에서 운동하고 산책하고 명상하고 자전거 타고 배드민턴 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왼쪽은 계단, 오른쪽은 보도블록으로 된 벽돌길. 선택해서 올라갈 수 있네요. 와, 넓다. 야호. 어, 여기 정자가 있네, 정자가. 예전에 이렇게 넓은지 몰랐는데 모처럼 오니까 넓고 좋네요. 이 팔각정에서 쉴 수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 이 미터. 산새들이 지깁니다. 산불 진화 장비. 자, 이제 마지막 올라가야 되는데 편도와 왕복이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주로 왕복을 많이 끊고요. 힘든 연인들을 위해서 자판기, 물, 음료 하려면 저기 매표소 가서 표를 끊고 타야 되는데 금액을 한번 볼까요? 금액은 대인 편도 칠천 원, 왕복 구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차이 나네요. 편도 칠천 원, 왕복 구천오백 원. 하, 금액은 못 쳐놓아서 이제 보면, 이제 봅니다. 사람은 좌측 통행해야 될까요? 우측 통행해야 될까요? 우리 어릴 때는 사람은 좌측 통행이라고 배웠는데 커서 어른이 돼서 차도 우측 통행, 사람도 우측 통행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여기는 정상에 있는 유명한 떡볶이 커피숍입니다. 예반이라고 돈가스 커피 전문점이 있는데 저기서 식사들을 많이 하죠. 여기는 연인들이 사랑의 증표로 자물쇠, 자물쇠를 채우는 기념적인 공간입니다. 엄청나죠? 연인들이 헤어지지 않기 위해서 여기에서 자기들 이름을 새기고 자물쇠를 달아서 락을 하고 열쇠를 버리죠. 보통은. <laughs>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얼마 안 됐네요. 잠겨야 되는데 이게 열려 있을까? 네. 제가 잃어버리지 않게 잠궈줬습니다. 성현 쓰리. 네, 제가 잠궈줬어요. 와, 엄청나죠? 아, 여기가 봉수대입니다. 봉수대. 봉수대. 정말 많은 열쇠들이 있네요. 얘는 낙서에 돌아가시기 직전인 비덕, 덕, 오리? 무슨 오리? 자, 마지막입니다.
남산 케이블카를 지나면 여기는 봉수대, 목멱산. 목멱산이 남산의 옛말이죠. 목멱산 봉수대 터. 조선시대 서울시 중구 예장동 팔 번지 일 호. 네. 목멱산은 봉수대 터는 서울에 있다고 하여 경봉수라고 불렀는데 전국에 봉수가 집결, 집결되었던 곳이다. 봉수제도는 신호체계에 따라서 연기나 불을 피워서 변방의 긴급한 사정을 중앙에 전달하여 알리며 해당 지역의 주민들에게도 알려 빨리 대처하도록 일종의 통신수단이다. 이곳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김정호의 청구도 등의 관련 자료를 참고해서 남산의 다섯 개 봉수대 중 하나를 복원한 것이다. 와, 정말 제가 몰랐던 사실이네요. 개장하면 여기 문을 열고 저 봉수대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하고 올랐는데 이십사 분입니다. 어, 약 이십 분 정도 시간이 걸리겠네요. 주차를 하고 약 이십 분이면 남산공원 정상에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저기 일출 보이시나요? 제가 오늘은 좀 이른 시간에 와서 여유있게 일출 볼 수 있네요. 남산 북측에서 오면 저기를 통해서 이제 올라오는 거고, 여기 광장, 오른쪽이 남산 서울타워. 서울타워 또한 보셔야 되죠? 보이나요? 네. 전망대, 서울타워.